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경주 영덕연합회 윤인근 김영현 선임사, 황인숙 여선임사님을 함께.
하나, 우리는 친목과 우의를 돈독히 하며 명령을 절대 복종하여 충성심으로 노력 봉사한다. 하나, 우리는 복장을 단정히 하고 지휘체제를 생활화하며 명예로운 봉사자의 이념을 실천한다. 하나, 우리는 나에게 주어진 근무 시간을 소중하게 여기며 책임질 줄 아는 대원이 된다. 하나, 우리는 단속하기보다는 먼저 지도하고 벌주기보다는 타이르며 봉사자로서 혼신의 노력을 경주한다.
청송자율방범연합회 회기 입장이 있겠습니다.
네, 청송자율방범대는 강세환 대장 외 스물네 명의 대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화천 자율방범대는 황경식 대장 외 열여덟 명의 대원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청송자율방범대 입장!
청송 자율방범대는 김재철 대장 외 마흔 명의 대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시 입장하고 있는 구동 자율방범대는 권영철 대장 외 서른네 명의 대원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문안자율방범대 입장!
부남 자율방범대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안재철 대장 외에 열다섯 명의 대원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청송자율방범대 입장!
현동 자율방범대는 정용호 대장 외 열여덟 명의 대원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안덕 자율방범대는 김윤창 대장 외 서른두 명의 대원들로 수고해 주시고 계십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현서 자율방범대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조성학 대장 외 서른다섯 명의 대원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성 자율방범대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박은혜 대장 외 서른 명의 대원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청송자율방범연합회 상징인 연합회기 입장하겠습니다. 회기 입장!
청송 자율방범연합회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창립하였습니다. 현재 여덟 개의 읍면과 여성대를 비롯하여 약 이백여 명의 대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역의 봉사와 안녕을 지향하는 단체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네, 이승식 회장님께서는 지난 이 년간 본 연합회의 발전과 방범대원들의 건의를 위해 늘 헌신하시고 노력하셨습니다. 네, 오늘 이임하시는 이승식 회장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네, 모두 자리로 돌아가 앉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표창패 청송 자율방범연합회 현서 자율방범대 총무 박성희 범죄 예방을 위한 방범활동에 솔선수범하여 오셨으며 공익금으로 이 패를 드립니다. 청송 자율방범연합회 이상 조용태 귀하께서는 노력을 하였으며 특히 청소년 선도 및 공익금으로 이에 깊은 감사도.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또 우리 솔식초와 사과식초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청송 자율방범대 대장 김재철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으로 솔선수범하여 오셨으며 네, 전달하겠습니다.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좋은 데서 임하게 돼가지고 송철 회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한편으로는 우리 또 조대국 회장님께 죄송한 마음 금할 길이 없습니다. 후임을 잘 뽑으셔야 되는데 그죠? 죄송합니다. 죄송하고 우리 조대국 회장님하고 이 년 동안 도예 행사하고 거기 취임식하고 다녀보면 소개도 가장 먼저 받고요. 격려사도 먼저 하시는데 참 말씀 잘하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디 단체장님들한테도 칭찬도 받고 그랬는데 원래 거기 저도 구성원이지만 거기 회장한테 당연히 존경심 가지는 건 당연하지만은 저는 같은 또 청송인으로서 또 자부심을 가졌거든요. 긍지도 가지고. 고맙습니다. 근데 오늘 내빈 소개하시는 거 보니까 마음이 짠합니다.
그렇죠. 이 년 동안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 고생하셨고요. 먼저 오늘 사람 너무 많이 오셨는데요. 제가 뭐 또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방범을 또 협력체 안에 최고로 동반자로 생각해 주시는 임성순 경찰서장님, 그리고 방범대를 늘 물심양면 도움 주시는 한동수 군수님 감사하고요. 이성우 의장님을 비롯한 군의원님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특히나 또 우리 도 근무복 사업 단일화 사업에 큰 힘 되어주신 우리 우병윤 경기부지사님, 그리고 윤종도 도의원님 참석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먼 길 달려와 주신 이종백 회장님, 김민정 여사회장님을 비롯한 회장단, 그리고 각 시군구 연합회장님 및 임원들께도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어제 아랫게 취임한 것 같은데 벌써 이 년이 지났습니다. 딱 눈을 네 번 감았다 뜨니까는 딱 이 년이 지났습니다. 군대 있을 때 그렇게 시간 안 가던 게 그렇게만 너무 지나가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하고 싶은 것도 많았는데 못했는 거는 우리 송철호 회장님이 잘 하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고요. 우리 송철호 회장님 뭐 좀 많이 도와주시고, 제가 뭐 자리에 미련이 남아 그런 거 아닙니다. 이 년간에 좀 아쉬움은 있, 있습니다만은 우리 송철호 회장님이 잘 해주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않고 다시 한번 오늘 많이 와주셨는데요. 오늘 다 뭐 일일이 못 불러드려 죄송하지만은 감사하고, 혹시 또 작년보다 총기가 떨어지 계신 분 이따 나갈 때 중앙산에 전기 가득 안고 가시기 바랍니다.
황목영 감사 입장!
네, 홍보정 감사님 입장하고 계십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분만 부회장 입장!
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은혜 여성회장 입장!
네, 박은혜 여성 대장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태환 수석부회장 입장!
네, 박태환 수석 부회장님 입장하고 계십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청송자율방범연합회라는 슬로건으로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청송자율방범연합회를 이 년간 힘차게 이끌어나갈 제십일 대 송철호 신임회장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송철호 회장 내외 입장!
송철호 신임 회장님 입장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송철호 신임회장은 이천 년 청송 자율방범대에서 방범 활동을 시작하여 청송 자율방범대장, 청송 자율방범연합회 사무차장, 사무국장, 수석 부회장을 역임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제십일 대 청송 자율방범연합회장으로 취임하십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율방범연합회장으로 송철호 신임회장 취임하셨습니다.
경례! 바로!
하고 계십니다. 청송자율방범연합회 송철호 귀하를 경상북도 제일 항의 규정에 의거 경상북도 자율방범연합으로 인준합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육일 조대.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청송 자율방범대를 위해 헌신 노고해 주신 우리 이승식 연합회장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이 마시는 이승식 회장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봉사단체가 되었건 삼백육십오 일 매일, 어, 봉사하는 단체는 제가 알기로 없습니다. 우리, 어, 자율방범대 빼고는 없다고 알고 있습니다. 우리 자율방범대가 아, 그만큼 우리 대원 여러분들께서 헌신, 어, 노력해 주시고 그리고 지역에 큰 나름 이바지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자율방범대를, 어, 자율방범대에 큰 관심과 그리고 격려, 이것이 우리 자율방범대원들이 힘을 낼 수 있는, 어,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우리 자율방범대 항상 많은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사랑하는 우리 남정미 부인과 우리 명현, 진우, 아, 아들에게 항상 미안합니다. 예, 밖으로 너무 돌아다니니까. <laughs> 또 이 년간 또, 어, 어, 가정에, 어, 충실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아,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제가 삼 년째 지금 양해를 구하는 것 같은데 상당히 그, 어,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laughs> 예, 우리 남정 부인 지금 애들 데리고 잠깐 나갔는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항상 뒤에서, 어, 힘이 되어주신 아버지, 어머니, 어, 항상 감사드리고 오늘 자리에 참석 못하셨지만 장인 장모님도 항상, 어, 많이, 예, 도움을 주십니다. 그리고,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저인 것 같습니다. 우리 역대 회장님들께서 이뤄놓으신 거, 제가 앞으로 우리 청송 역대 회장님들의 찾아뵈면서 아, 앞으로 인사 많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오늘 이렇게 큰 자리, 뜻깊은 자리 마련해 주신 우리 청송 자율방범연합대 대원 한 분 한 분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연합대장 재직하면서 이 빚 꼭 다 갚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참석해 주신, 어, 여기 계신 모든 분들 항상 가정에 행복만이 가득하시기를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재직기념회 청송 자율방범연합회 제십 대 회장 이승식. 귀하께서는 본 연합회 회장으로 재임하시면서 으로 그 감사한 마음을 입회 송철호 회장께서 또 선물을 준비하셨습니다. 선물도 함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함께하는 시간 나누었던 정 당신 참 고맙습니다. 넉넉하고 멋진 날 마음을 전해드립니다.
자발적으로 참여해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현장에서 몸으로 봉사하시는 어느 다른 단체보다도 지역의 참 봉사인이다. 이런 점을 깊이 알게 되었습니다. 예, 이런 연합회를 그동안 훌륭하게 이끌어 오신 우리 이승식 전임 회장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새롭게 발길을 떼신 송철호 회장님, 그 정말 축하드립니다. 작년도에 우리 청송경찰서가 경상북도 이십삼 개 경찰서 중에서 지역 치안 만족도 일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역 주민들이 우리 청송 지역은 정말 안전하고 살기 좋은 것이라고 설문에 응해 주셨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좋은 결실이 있기까지는 여기 계신 청송 자율방범연합회 회원들이 부단한 노력이 있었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회장단 이취임식을 경상북도 자율방범연합회 일만 이천여 회원을 대신하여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저희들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값진 일이, 보람된 일이 아마 봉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런 봉사를 잘 실행하고 있는 단체가 저희들 방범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많은 일들을 어, 임기 동안 잘 이행하시고 오늘 이임하시는 우리 이성식 회장님, 어, 특히 작년에 또 우리 경상북도 자율방범연합회 한마음체육대를 이곳 청송에서 성공적으로 유치를 하시고 어, 임기 동안 많은 일을 하시고 오늘 이임하시는 것 같습니다. 임기 동안 고생 많으셨다는 말씀을 먼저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취임하시는 우리 송철호 회장님은 어, 방범대 활동은 물론이고 평소에 많은 봉사활동으로 이 지역 청송에서는 없어서는 참 안 되는 그런 어, 분이라고 제가 들어봤습니다. 특히 또 청송 우리 어, 제시 회장 출신으로서 아마 리더자로서는 인정받은 그런 분인 것 같습니다. 이런 어, 강한 리더십으로 우리 청송군 청송 방범연합회를 한층 더 어, 업그레이드 시키리라 믿어지지 않습니다. 저희들 어, 도연합회에서도 많은 일을 해오고 있습니다. 어, 우리 대원들 복지 정진이나 유대 강화 등 많은 일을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이 여기 계시는 우리 대원님들의 자발적인 참석이 있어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많은 관심과 협조를 이 자리를 빌어서 한번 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임하시는 이성식 회장님 이 년 동안 큰 고생하셨고 우리 지역의 각종 행사에 봉사해 주시고 또 치안 어, 유지에 협력단체로서 어, 큰 역할을 해주신 데 대해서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아, 새로 취임하시는 송철호 회장님, 다시 이 년 동안 어, 우리 청송 자율방범연합회를 잘 이끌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탁월한 리더십으로 잘 해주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또 청송은 어, 이제 작년 연말 기준으로 사백오십만 명의 관광객이 오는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원래 아마 오백만 명을 돌파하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치안 수요가 점점 늘어가는 어, 상황입니다. 우리 금년 일월 일일자로 씨씨티비 관제센터도 준공을 해서 우리 경찰과 협력을 해서 여러 가지 치안 활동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만, 우리 현장에서 움직이는 우리 자율방범대 여러분께서 이제까지와 같이 또 더 역할을 많이 주시고, 저도 아까 잘 아는 이야기지만 송철호 회장님 이야기 하시는 건 아 그렇겠구나 이야기를 감동을 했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방범 활동하는 데는, 봉사활동하는 데는 방범 연합회 뿐이다, 이 말씀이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부탁을 드리고, 또한 우리 군에서는 방범 초소의 신규 설치라든지 증축, 또 보완 여러 가지 방범 활동하시는데 재정적으로 행정적으로 지원을 이제까지 해왔습니다만, 앞으로도 그렇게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아, 우리 조대국 우리 청송이 나온 걸출한 인물입니다. 우리 청송 자율방범대가 이십 년의 전통을 자랑하고 있는데 우리 도회장으로서 많은 역할을 해주셨는데, 아, 역시 후배님들도 다 우리 이성식 회장님 이 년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을 하셨고, 아, 또 우리 어, 송철호 신임 회장님도 큰 역할들을 하리라 믿습니다. 새로운 신임 회장단들 큰 역할들을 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아, 오늘 그 임성순 우리 서장님께서 좋은 말씀을 해주셨는데 보니까 아, 치안 만족도 정말 높이기가 어렵습니다. 청송이 결-, 결국은 아, 치안 만족도에서 일 위를 할 수 있었던 것은 어, 자율방범대와 청송군민들의 협조 이런 것이 바탕이 됐다고 생각됩니다. 정말 축하를 드리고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청송군의 우리 젊은이들 많, 많이 이렇게 한자리에 모인 것을 참 기쁘게 생각합니다. 청년이 돌아와서 청년이 이렇게 또, 어, 청송을 만들어가는 안전하고 행복한 청송을 만들어가는 모습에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청송의 방범과 또 대원들의 단합과 화합을 위하고 봉사를 많이 하여 주신 우리 이성기 대장님의 이임을 축하를 드리며 또 이성식 우리 대장님의 이어받아 또 송철호 회장님이 또 앞으로 우리 청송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하시고 우리 방범 활동을 하여 주신 취임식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우리 방범 활동에 기여를 해주시고 저 방범 활동을 가만 보니까 낮에는 별로 안 하는데 밤에 밤새도록 하시더라고. 그 저도 그 방범 초소를 드릴 때 마냥 불이 없는 곳이 없기 때문에 역시 우리 청송에는 방범이 있기 때문에 청송 국민이 항상 편안하고 항상 또 우리 안전하게 안 사겠나 또 편안하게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하여튼 여러분들의 그 노고에 한 번 더 차를 드리고 오늘 여기 오니까 우리 저 멀리서 우리 이종배 우리 도회장님과.
앞에 우리 송철호 대장님이 취임사에서 청송 국민을 위해서 많은 봉사를 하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많은 봉사, 다짐 꼭 실천해 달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 여러분들 건승하십시오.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방범연합대 이 취임식을 진심으로 축하하면서 건배제의를 하겠습니다. 우리 청송군과 청송경찰서, 우리 방범연합대 방범대원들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어, 저, 어, 저희들을 열악한 자율방범대 식구들을 어, 아름다운 마음으로 생각해 주시는 청송 한동수 군수님 너무 감사합니다. 어, 청정지역은 청정지역인가 봐요. 여기 범죄도 어, 전국에서 우리 어, 청송경찰서가 어, 전년도에 이 위를 했다 하니까 참 서장님이 아름다우셔가지고 일을 안 하셨나 싶습니다. <laughs> 앞으로 어, 저, 어, 이 년 동안 고생하실 어, 취임 회장님, 그동안 수고하신 이승식 회장님, 어, 도의원님, 의장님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고 그동안 진짜 우리 저희들을 어, 경북을 위해서 이 년 동안 어, 불철주야 고생하는 조대국 회장님 참 제가 옆에 제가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예, 모든 분들, 분들께 제가 감사를 드리고 어, 오늘 어, 어, 초심의 이 마음으로 청송은 늘 어, 경북과 청송이 한 마음이 되어 무궁한 발전을 이기를 기대해 봅니다. 예, 앞으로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영광의 자리에 또 건배제의를 또 허락하게 해주신 우리 또 취임하시는 송철호 회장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그 이임하시는 이승식 회장과 그 다음에 취임하신 우리 그 송철호 회장의 무한한 영광을 위해서 건배제의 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위하여!
네, 내빈 및 청송자율방범연합회 회원님 및 가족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청송자율방범연합회 회장단 및 감사 이취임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파이팅!